일본에서 펼쳐지고 있는 쿠마모토 마스터스의 2일차까지 종료가 되었습니다. 1일차와 2일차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단은 전 종목에서 활약을 펼치며 다양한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지금부터 종목별로 결과를 간단히 살펴보시겠습니다. 남자 단식은 홀로 참가한 전혁진 선수가 1일차에서 예선을 통과하는 좋은 결과를 이뤄낸 가운데 아쉽게도 본선에서는 초접전 끝에 탈락하는 쓴맛을 봤습니다. 서서히 월드투어에서도 경기력을 발휘한 듯한 상황에서 나온 패배라 더욱 아쉬운데요. 조금씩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에 다음 대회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여자 단식은 지난 코리아 마스터스를 우승하며 상승세를 탄 김가은 선수와 부상으로 휴식을 취하던 안세영 선수가 출전했는데요. 모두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먼저 안세영 선수는 대만의 파이오포 선수를 상대로 2대0 승리를 했는데요. 경기 내용적으로 보아 최상의 컨디션은 아닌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역전을 해내면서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오며 완승을 거두었네요. 김가은 선수는 상대의 기권으로 조기에 경기를 마무리하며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다음 상대들이 만만치 않은 만큼 체력적으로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었네요. 여자단식 선수단의 2라운드 대진입니다. 김가은 선수는 인도네시아의 툰중 선수를, 안세영 선수는 중국의 가오팡제 선수를 만나는데요. 모두가 라이벌 국가들의 선수를 만나는 만큼 집중력을 발휘해 좋은 결과 얻길 기대해봅니다. 남자 복식은 총 2팀이 출전했는데요. 먼저 간판 복식조 강민혁 서승재조는 일본의 복식조를 상대로 압도적 승리를 거두었네요. 예선을 치를 예정이었던 진용 나성승조는 대진 변경으로 본선에서 시작하게 되어 2일차 경기를 치렀습니다. 결과는 2대0 아쉬운 패배. 아무래도 진용 나성승조보다 월드투어 경험이 많은 잔뼈 굵은 팀이기에 경험에서의 차이가 좀 보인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한편 승리를 거둔 강민혁 서승재조의 다음 상대는 일본의 중견 선수들입니다. 1라운드에서 아산 세티아완조를 완파한 게 눈에 띄는데요. 기존 파트너와 결별 후 올해부터 새로 출발한 이 조합은 최근 인터내셔널 대회에서 수차례 우승을 거머쥐며 좋은 팀워크를 과시하고 있는데요. 한 수 아래의 상대임은 분명하지만 경계해야 할 상대인 것도 확실해 보입니다. 여자 복식은 총 3팀이 참가했습니다. 먼저 지난 코리아 마스터스를 우승하며 반등의 분위기를 조성한 김혜정 정나은조는 중국의 신예들에게 패하는 아쉬운 결과를 냈네요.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 기회였는데 다소 컨디션이 난조였을까요? 아쉬운 결과입니다. 이유림 신승찬조는 말레이시아의 막강한 복식조를 상대로 정말 잘 싸웠지만 아쉽게도 접전 끝에 패하고 말았습니다. 분명 이길 수 있었던 좋은 경기를 펼쳤기에 본인들도 더욱 아쉽겠죠. 파이팅입니다. 오랜만에 국제대회에 복귀한 김소영 공희용조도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11대 7로 앞서가던 도중 인터벌 타임에서 의료진이 등장하더니 공희용 선수가 다리 쪽을 부여잡고 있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아마도 부상이 의심되는 상황이겠죠. 모쪼록 잘 회복되어 복귀할 수 있길 바랍니다.
혼합복식에 출전한 간판 복식조 두 팀은 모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서승재 채유정조는 완승을 거두었고 김원호 정나은조는 초접전을 펼친 끝에 후반 집중력을 발휘하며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었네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 선수들 모두가 자신들보다 하위 랭커를 만났지만 워낙 알 수 없는 혼합복식이기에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죠. 이번 대회 세계 최강자들이 모두 참가했기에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는 게 중요할 듯 싶습니다. 모든 종목이 1라운드를 치르고 이제는 16강전입니다. 화면의 일정 참고하시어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